음, 아, 광물이 너무 없어요. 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삼 레벨. 음, 만났어. 얘들 뭐야? 타이, 하이퍼레인이야? 하이퍼?
Construction complete.
라스트 팝? 우선 연구소는 만들지 않고 우선은 박아만 놓을게요. 왜 또 하필 다 여-, 광물이 아니고 다 이거는 연구냐? 짱나게. 광물이 좀 있어야 되는데 광물이 너무 없어. 여기 바닥, 남은 거 다 광물 깔아줘야겠네. 우주항 레벨 이까지 됐죠. 이백 원. 초계함 조립장. 얘도 초계함 조립장이 건설 속도인가요?
Planetary alert. Tidal blocker expunged.
조금만 더 영역이, 영역이 높아지면 여기 들어오는데 광물 다섯 개. 위쪽으로 픽을 잘한 것 같아. 안 그래도 저기 뺏겼다. 어, 근데 얘들은 상대방, 상대방 상당히 커요. 우리 에너지가 좀 풀로 차면은 교환하자, 광물로. 지금 교환할까? 천칠백이나 있는데, 그쵸? 한번 교환해 줄 티어? 광물 좀 줄리요? 뭐야, 이 쓰레기들. 안 주는데? <laughs> 식량은 받나, 식량? 식량은 받니? 아, 식량 없어. 연구협약은 받나?
연구협약 해야지. 십 원, 십일 원. 연구협약하면 버프, 버프 받으니까. 오케이. 친선을 도모하는 거죠, 이렇게. 아, 광물 아홉 개 먹고 싶다.
System survey complete.
자, 과학서. 어, 여기 연구가 되게 많네요. 이렇게 외곽을 외곽 쪽으로 이렇게 탐사를 해보죠. 뭐가 있나, 우측에. 따짜니 십 원짜리 팬티를 입고 우주항 삼백 원. 아오아오. 우주항을 먼저 만들어야 돼. 외국장 십칠 개월. 연구가 느린데? 하인 사기. 하인 사기를 어떻게 하면 늘릴 수가 있을까? 최대 이에다가 사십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다거든요. 자원 생산량을. 하인 사기. 하인 팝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Anomalous surface variable detected.
하인 팝이 지금 두, 두 개, 두 개밖에 없는데, 인간, 다른 유기물을 데려와서 얘들 우리가 섬겨야 되나 보다. 그지? 그런 컨셉으로 가는 건가 봐. 섬기는데 특화돼서 주인이 없으면은 우리는 뼛속까지 노예이기 때문에 <laughs> 주인이 없으면 힘이 안 나나 봐. 아이씨, 말도 안 돼. 이런 노예 근성이 있나. 달랑 두 명 섬기는 게 너무 힘든 거야. 자, 위장 거성. 불모행성으로 팔, 발견이 됐대요. 황랑행성. 어, 사 레벨 됐네. 자, 이벤트를 먼저 하고 가자. 프로젝트. 뼛속까지 노예야, 우리는. 파파나 또. 건물 유지비가 지금은 좀 초반에 이득이겠죠? 건물이 많아서. 건물 유지비. 그 다음에 함선 유지비, 마지막에 에너지 시설망 통화력 주는 거 이렇게 합시다.
어우, 찌뿌둥해. 아우, 잘 때가 제가 요즘 베개를 요즘 바꿨는데 베개가 좀 이상한가 봐요. 어우, 잠자리가 편하지가 않아. 수맥이 흐르나? 자, 건설선 이제 여기 들어올 수 있는데 어디 보자. 이거를 광물을 먼저 캐는 게 snowballing 올리기가 좀 좋겠지? 이렇게 합시다. 기껏 삼백 몰 거의 다 모았는데. 자, 지도자 레벨 상승, 과학자들 삼 레벨, 경험 획득 이십오 퍼센트. 초반에 융통성 있는 프로그래밍은 괜찮네요. 기본적으로. 우리 저번에 했던 로봇은 융통성이 없는 프로그래밍이었기 때문에 경험이 획득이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융통성이 있나봐. 근데 로봇이 융통성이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Construction complete.
자기 마음대로 융통성 있게 행동을 하면 안 되잖아. 명령만 딱 해야지. 어디 융통성이 없어야 되는 거 아니, 아닌가? 그렇다고 너무 또 융통성이 없으면, 그지? 로봇 삼원칙을 어긋나게 할 수도 있잖아. 충돌이 일어나서. 아, 모르겠어요. 융통성이 있는 게 좋은가?
Communications alert.
거래협정, 항성지도? 그래.
A foreign entity has decrypted our communication.
저렇게 이제 우위를 쌓아가야죠. 파제자. 베사리온은 개발이 안 돼서 아직 안 되고, 베사리온 만들어지면 아예 베사리온만 딱 만들게요. 네, 베사리온 만들어도 됩니다. 어, 건조 열다섯 개, 극 툰드라 열아홉 개. 어, 여기 좋다. 해양성 열여덟 개. 여기 괜찮은데? 여기 나쁘지 않다. 차르노 성간연합. 전력은 여유가 있으니까 광물이랑 바꿉시다. 여기다가 저는 광산. 오케이, 오케이.
Special project complete.
자, 고고학 프로젝트 완료됐습니다. 소형 디지털 책자를 발굴했대요. 전도사들을 방문한 <laughs> 위대한 거짓말과 가상현실의 족쇄에 대한 언급이 있대요. 와우. 팜플렛, 종교 팜플렛을 얻었다. 득템했다, 팜플렛.
길 가다가도 그런 사람 있잖아. 도를 아십니까? 하고 보여주는 사람. 약간 그런 우주, 우주 도를 아십니까? 인 것 같아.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외국장 완성. 아하, 에너지 크레딧 십 퍼센트 하나 하는 거랑 동력 과부하랑 에너지 저장용량 이거 괜찮다. 그리고 함선에다가 우선은 쉴드를 달아줄게요. 수송선, 방어 플랫폼. 함대가 멋있네요. 나쁘지 않네요. 그죠? 업그레이드.
Ship augmentations completed.
플러스 십구. 다섯 개까지는 펴야 돼, 우리가. 아니면은 한 세 개 정도 피고 나, 상대방 두 개를 먹던지.
Construction complete.
근데 우선은 풀로 다섯 개를 채우고 싸워야 될 것 같아요. 근처에, 근처에 우리가 싸울 만한, 싸울 만한 애가 없어가지고 최대한 힘을 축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그때부터 정복 전쟁을 한번 합시다.
Construction complete.
팝 하나, 마지막 팝. 아, 알밖에 하나도 되겠는데 오백사십팔이나 있네. 아니면은 우리가 시행령 같은 거? 자, 우리는 무제한 전쟁이고 식량 비축 최소, 궤도 폭격 제한, 원주민 무제한, 원주민 개망 허용, 첫조 평화적, 최초 국영대 개방, 난민 무제한 난민 허용이에요.
Construction complete.
난민 허용 때문에 유기체가 들어올 수도 있겠네요. 유기체 팝이. 그죠? 난민을 받으니까 걔들 데려와서 우리가 섬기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섬기는 거에서 보람을 느끼고 사기가 올라간다면은 난민을 받아도 되겠죠? 여기가 좀 아쉬운 건 하인 사기가 몇 명이 됐을 때 올라간다 이런 게 안 보여가지고, 음, 인구 십 퍼센트마다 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까지 팝의 사십 퍼센트니까 총 팝의 사십 퍼센트만 되면 되나? 절반 좀 민-, 못 미치게? 팝수에다가
System survey complete.
그러면 되는 것 같은데. 자, 과학선 탐사. 얘들이랑 한번 이주협약 같은 거 한번 게슈탈트라 이주가 안 되는데? 잠깐 뭐야? 근데 왜, 왜, 왜 돼 있어? 민주, 과도, 독재, 재정 사용할 수 없음. 최대 폭격 사용할 수 있음. 불멸자인. 팝. 원주민은 팝. 원주민 팝은 비게슈탈트 위식 제국에 생존할 수 없음. 난민 받는 건 되는데 이주는 안 되나 보다. 이주를 하면 이제 우리가 이주, 로봇이 이주해 가는 거니까 그거는 안 되고 난민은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Ship augmentations completed.
이게 들어와서 우리 땅에 그냥 살면 받을 수 있는데 우리가 가서 거기서 게슈탈트 때문에 딴 데랑 교환은 안 된다는 것 같아요. 모르겠다. 우선 해봐야 알지. <laughs> 자, 라귤라 프라임을 완성이 됐습니다. 어, 여기에 또 뭐가 있네요. 음흠. 음흠. 촉수가 왜 이렇게 많아? 이번은 촉수판인가? 사방에 촉수가 많이 있네. 광물 아홉 개짜리 괜찮다 여기. 요 근처로 다음에 요 근처 하나 폈으면 좋겠네. 선점하는 의미로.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한 네 개 정도 풀 채우면, 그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툰드라 두 개나 필 수 있으니까. 이백삼십삼 들어가고. 음.
Planetary surface settlement established.
자, 고산형 행성 완성됐습니다. 여기에 우선 팝 하나 제작할게요. 우선 초반에 멀티 짝짝짝 깔고 적 보이면 그때부터 우주항을 깔지 뭐. 그지? 막 급한 거 아니니까. 한, 이제 우리 그 뭐 레베아탄이 근처에 있거나 해적이 근처에 있지 않으니까 여기 펴놓으면 딱 이겨질 거야. 얘랑 불가침까지 했으니까 방위조약도 잘하면 가능. 얘랑 연합을 만들어서 얘들과 같이 한번 싸워봅시다. 이번엔 오랜만에 연방 승리를 한번 해볼까요? 연방 승리. 그동안 맨날 우리 지배 승리를 많이 했었죠. 연방 승리. 그러고 보니까 우리 저번에 했던 로봇은 좋았던 게 요구 점수가 많이, 행성 요구 점수가 오 점 칠 점 이 정도밖에 안 돼서 한 번에 거의 전멸시킬 수가 있어서 그건 좋았어요. 그쵸? 그래서 되게 일찍 끝난 게, 우리 그 신스가 일찍 끝난 게 아마 그 영향이었던 것 같아요. 싸우는 것도 좀 잘 싸우지만, 뭐 지상군 공격력도 있고 잘 싸우지만, 아무래도 그 요구 비용 감소가 그게 좀 사기지, 사기지 않았나. 유로파로 얘기하면은 코어 비용 감소거든. 그게 일종의 땅 뺐는데 점수가 감소되는 거니까 그게 좀 이득이었던 것 같아.
그거 아니었으면 한참 걸렸겠지? 땅 한, 전쟁 한 세네 번씩 하고 끝냈을 수, 끝냈어야 되는 건데 지금은 금방 끝낼 수 있었으니까. 자, 여기 팝 하나가 벌써 얼세 완성됐으니까 이제 돈은 좀 이제부터 남을 거예요. 그쵸? 이제 좀 남겠네. 딱히 이제 우리 함대 생산 안 하니까. 여기 피고 우선 여기 먼저 선점해서 여기 피고 여기 피면 되겠습니다. 위치가 아까 얘기했듯이 위치가 나쁘지 않아요. 근처에 별로 없겠어 사람들이. 팝 제작 속도도 좀 빠른 것 같지 않아? 저번에 했던 거보다?
System survey complete.
똑같네요. 일. <laughs> 빠르지 않네. 탐사. 근처에 해적만 없으면 됩니다. 삼백오십오, 사백이십오가 우리 필요하죠? 개척선이. 어, 델타. 델타 어디야? 델타 안 보이는데? 영국.
Executing evasion protocols.
어? 전기 애들이다. 전기가, 전기 만났어. 무슨 도망가.
Construction complete.
대륙행성 스물세 개? 야, 여기 잠깐만. 육백칠십삼. 아, 여기 모르겠는데? 그럼 여기 피고 여기 피지 말고 여기를 먹을까? 이야, 씨. 전기. 전기 애들. 우선 도망갔어요. 육백칠십구. 이온 추진기 일 개월 남았는데. 이온 추진, 이온 추진기까지 아예 달아주자. 이게 이동 속도가 전투 속도, 항속 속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Technological acquisition successful.
자, 다음은 지생군 피해량 광물 오 퍼센트. 아, 요거 해야겠죠? 추진기 달아주고. 이온 추진기. 음, 개척선도 달, 아, 개척선 됐다. 어, 뭐 업그레이드 하고 있다고? 잠깐만. 오케이. 됐어. 업그레이드.
Ship augmentations completed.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됐어요, 됐어요. 그리고 여기는 단축키로 이 번, 함대는 일 번, 삼 번, 삼 번, 사 번.
단축키 아른 게 많이 도움이 되네. 사백이십오. 조금만 더 모읍시다. <laughs> 에너지가 이천. 한 번 더 교환해볼까요? 광물 있니? 아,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있다요. 오백까지는 안 되네. 사백. 어, 도움 많이 된다. 조금만 더 탈탈 털어줘봐. 광물 좀.
Special project complete.
어씨, 이거 자꾸 올라가, 가격이. Yes, deal. 티앙키언, 아, 공허의 구름. 공허의 구름 무슨, 뭐가 좋지? 잠깐만, 기억이 안 난다. 관찰? 관찰 파괴. 회피가 올려줬었나? 우선 지켜보도록 하자. 과학부가 들어가나요? 음.
Construction complete.
어때? 광물 많이 얻었습니다. Thank you. 도움이 많이 되네. 아, 교환이 이제 할 수 있어가지고 조금 편하다. 교환이 저번에 안 됐던 거는 너무 힘들었거든. 근데 교환이 되니까 이제는 좀 살았어. 살아났어. 무장. 무장 만들 돈도 생겼어. <laughs> 열심히 광물 캐오시면 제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친해요. 국경 분쟁. 신뢰도 삼십팔. 우월함, 다정함. 다정하게 생겼죠? 귀엽게 생겼어요. 다정다정해. 연구소도 한번 지어볼까? 우장 하나만 더 만들고. 전초기지 만든다면 여기다 만들 거야. 만약 적이 있으면.
삼백. 다다음 달에 하나 만들 수 있고.
Special project complete.
근데 이걸 미리 올려주는 게 좋더라고요. 아, 티앙키. 진동수 조절, 진동수 조절 기술. 아, 티앙키. 기술이 아마 들어가 있을 텐데, 진동수 조절. 음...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티앙키는. 공허의 구름이 뭐지? 자, 우주항. 우주항 미리 만들어 놓아야지, 놓, 놔야지 업그레이드하기 편하더라고. 미리 안 해놓으면 또 업그레이드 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서 급히 뽑아야 되면은 좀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해봤는데 초기함 뭐 스팸 갖고는 안 되고 구축함 테크가 나오면 바로 구축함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초기함 위주로 이제 초기함을 좀 뽑으면 되겠지? 이거 그냥 캐버리자. 연구랑 광물이랑 이동. 여기 있는 거 먼저 캘까요? 지금 여기 피기가 지금 필 시간이 이거 몇 개, 전력이 네 개가 들어가는데 전력 두 개, 광물 두 개 손해인데 이것만 핍시다.
Ship augmentations completed.
광물만. 자, 과학선
Construction complete.
업그레이드 끝. 음, 육백. 돔, 노돔, 노돔남, 노돔남 갑시다. 어, 빨라. 하나씩 가는 건 워프가 빨라. 요거 먼저 켤게요. 채광. 그리고 우리가 개척선 보낸 게 가고 있죠? 좋아. 자, 우주항도 만들었고. 자, 엡실론. 엡실론은, 어, 이것도 외계인인데. 엡실론. 여기 근처에 있다는 거야, 그러면 엡실론이. 우리의 목표를 엡실론으로 하자. 엡실론 누군지 몰라도. 어, 없어졌다.
Special project complete.
공허의 구름, 구름 파괴자, 구름, 공허의 구름 피해량. 이 별로라니까? 의미가 없어. 밑에 게 더 나았었나?
파괴한다가 나왔었나? 자, 이백 원. 아, 팝 하나 더 열어야죠. 백 원 들어오면. 오케이. 플러스 이십일 정도 되니까 좀, 이제 좀 살만하다. 휴. 이제 좀 살만해. 다섯 달이면 팝 하나 나오니까.
Construction complete.
요거는 베사리온이 없고 열아홉 개짜리니까 여기 그냥 버립시다. 여기 그냥 캐죠. 어차피 구십이면 두 개, 두 개 캐는 거면 이득이야. 그죠? 저기 열고 이러는 거보다 우리는 이제부터는 스무 개짜리만 피면 돼.
A foreign entity has decrypted our communication.
블레시드 포로곤 컨실이라고 돼 있는데 얘들 버섯이네요. 영적, 어, 근데 정신주의에다가 광적 외계인 선호, 선호라 착한 애들인데?
Planetary settlement procedure initiated.
<laughs> 잘 맞다. 나는 외계인. 나는 뛰어난 통치자 대주교 버섯이고 다스리는 버섯 종족을 대표한다. 우리는 우리 전역의 우주를 신성 통치하고 있고 당신들 우리의 종교적 일에 간섭하지 않는 한 우리는 당신 문화에서 알길 원한다. 버섯이 우측에. 버섯 땅이 세 개. 음, 우월 동동동동. 얘들 괜-, 괜찮을 것 같아요. 저 라이벌이 벌써 걸려있고 얘들을 먹는 걸, 버섯을 먹는 걸로 한번 갈까요? 진균류. 어차피 먹긴 먹어야 돼. 이거 평화 상황으로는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딱 네 개 폈으니까 수도 하나 먹는 방향으로 가서 다음에 전멸시키고 이 직할령 좀 늘린 다음에 죽이고 뭐 이런 걸로 가-, 갈게요. 이거 라이벌로 우선 해놓을게요. 경쟁자. 상대방이 적이 딱 보니까 버섯에 적이 많아서 우리가 때리면은 이득일 것 같아. 여기 팝까지 완성되면 우주항을 만들고 이제 한번 공격을 해봅시다.
아, 건물이 막 할 게 없네. <laughs> 할 게 없어. 연구 두 개. 자, 건설선. 이거 그냥 먹을게요. 아, 다 이동했네. 기다릴게요.
System survey complete.
자, 과학선도 됐고. 어, 영역이 이제 못 들어가지? 이 근처를 한번 탐사를 해보자. 뭐가 있나? 서로 모욕하기. 아, 버섯 자식들 음란하게 생겨갖고 죽었어, 니들은. 버섯을 캐서 우리 인간들한테 먹여주자. 우리는 먹지는 못하지만 쟤들 잡아서 인간한테 주면 되겠죠? 종족. 아직 우리 행성에는 기계와 인류 종족밖에 없습니다. 팝수가 지금 스물두 개인데 인간이 두 개거든요. 인간 팝수를, 유기체 팝수를 좀 더 늘려야 돼. 과학연구소 오십일 원. 오케이, 여기 하나 폈습니다. Thank you. 무려 광물 아홉 개를 먹을 수 있는 땅이 옆에 있는데 잠시만. 이거는 피기보다는 먹어야겠다. 그쵸? 아니, 여기 아니네. 여기 두 개에다가 어, 다 아홉 개네. 맞네. 여기는 다 캐버리자. 좋다. 여기, 여기 알짜 땅이야. 대박 알짜 땅이야.
Construction complete.
땅도 좋고. 우선은 이동. 아홉 개가 한 군데 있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세 개짜리 먼저 캐고. 요거 영역이 아직 안 들어왔네요. 짜르노 루노 교환 좀. 방위 조약 된다. Yes. 매열 일씩 영향력 괜찮아. 방위, 서로 우리 방위. 친구 좋아. 친구 좋다. 어, 광물 좀 주실라우? 어, 광물 부자인데? 육백구십일. 무려 이분의 일 확, 이분의 일도 아니야. 무려 한 삼, 어, 두 배도 아니야. 이분의 일이 아니고, 몇 분의, 몇 분의 몇이지? 삼분의, 삼분의 이를 받는데요? 이야.